1189 누누기도회 76번째 출애굽기 26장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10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폭의 길이는 28규빗,
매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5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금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마주보게 하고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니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 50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놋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축씩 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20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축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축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로 하고 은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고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꼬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그 여덟 널판에는 은 받침이 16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다 그리하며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휘장을 만들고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 받침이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둘지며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문을 위하여 기둥 5을 조각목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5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출애굽기 26장 시 성막의 덮개와 휘장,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막 덮개를 만들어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고 고리를 붙이고 갈고리로 연결하여 아름다운 성막 덮개 만들어라. 성막 덮개 또 만들어라. 염소 털로 두 번째 덮개, 사양 가죽으로 세 번째 덮개, 해달 가죽으로 웃덮개 만들어라. 조각목으로 성막의 널판 만들어라. 촉과 띠와 받침으로 연결한 널판을 단단히 고정하여 광야의 비바람을 견디게 해라. 두 휘장을 정성 다해 만들어라. 하나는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고 또 하나는 성소 출입문 휘장이니 여러 가지 색실로 곱게 만들어라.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성소를 지으라고 명령하시고 그 지을 규격과 재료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성소의 성막 덮개 널판, 휘장, 제조 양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성막의 덮개에 대해서 제조하는 그 재료와 양식을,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널판을 만들고 성막의 두 휘장, 성소와 지성소를 분리하는 휘장을 만들게 하십니다. 성소와 성막들을 구분하는 출입구 휘장, 이것에 대한 그 양식도 이곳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성소의 성막 덮개, 널판에 쓰이는 재료, 이것은 아무거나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재료의 그 규격에 그곳에 치장하는 색과 또 덮는 금, 이와 같은 이 모든 방법과 그곳에 대한 재료들은 하나님이 친히 명령하시고 그것에 대하여 똑같이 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이것은 15절에 보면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라 라는 말씀이 있죠. 이 조각목, 이 널판을 쓰는 재료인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이 아카시아 나무는 뜨거운 사막의 그 태양 또 모진 추위를 견디어내어 아주 단단하고 가벼운 이 나무로 목재로 단련이 됐습니다. 16절에 보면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라. 이 아카시아 나무, 이 나무를 그냥 막 대충 쓰는 게 아닙니다. 조각목을 잘 다듬어 길이 폭을 정확하게 잘 정해진 대로 이것을 그 규격에 맞추어 하나님은 이 성소에 쓰시는 것과 같이 성도들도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대로 다듬어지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렇게 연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듬어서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으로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29절에 보니까 그 널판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서로서로 잘 연결하고 딱 반듯하고 그리고 힘이 있게 하나 되게 그 성소의 건물을 하나로 만드는 잘 갖춰진 그 조각목과 같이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다듬어져서 금과 같이 정금 같은 믿음으로 무장이 되면 이제 하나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능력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출애굽기 26장 주 하나님 명령 우리 함께 부릅니다. 주 하나님 명령하시었네, 성막고대막을 만들어라. 내가 늘 그곳에 임하리니 거기서 너와 나 만나리라. 거룩한 곳 주의 성막 너희와 함께할 나의 나 너희가 예배할 주의 성소 찬양과 기도가 넘치리라. 주 하나님 보여주시었네, 성막의 설계도 조감도를 그 후에 그대로 성막을 만들었네. 거룩한 곳 주의 성막 너희와 함께할 나의 나 너희가 예배할 주의 성소 찬양과 기도가 넘치리라. 주 하나님 지시하시었네, 성막을 만들 때 쓸 재료들 사막에 자라는 아카시아 성막의 목재로 쓰라시네. 거룩한 곳 주의 성막 너희와 너희와 함께할 나의 회막 너희가 예배할 주의 성소 찬양과 기도가 넘치리라. 주 하나님 간구하시었네. 언약궤 특별히 만들어라. 속죄소 무릎 순금으로 정교히 만들라 이르셨네. 거룩한 곳 주의 성막 너희와 함께할 나의 회막 너희가 예배할 주의 성소 찬양과 기도가 넘치리라. 하나님이 쓰시는 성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성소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명령한 대로 모세는 하나님의 산에서 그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우라는 그 명령을 순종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성막의 설계도를 보여주십니다. 그 보여주신 그대로 그 성막을 세우라고 하신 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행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믿음의 성도답게 우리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크게 쓰시는 성도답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생명과 같이 믿음으로 따르는 순종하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소를 지으라고 하나님은 각양각색 실로 그 성막의 덮개를 첫 번째 꽃으로 만들고, 둘째는 염소털로 그것을 덮개로 만들게 하시고, 세 번째는 붉은 물을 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네 번째 하나님 가죽도 덮게 하십니다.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그것을 잘 만들어서 세우라고 하신 대로 순종하며 정확하게 그 규격대로 재료대로 성막을 세우듯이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다듬어지고 훈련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연단되어져 하나님께서 쓰시기 좋은 믿음의 정금 같은 순종의 성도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잘 다듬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그 우리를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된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고 우리가 거하는 그곳에서 변화된 하나님의 사랑의 섬김의 삶을 살아가도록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주하시는 거룩한 성전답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보여주신 대로 그대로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역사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보여주신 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따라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성막을 세우는 모세와 같이 우리의 신앙도 성령 하나님 이끌어 가시는 대로 잘 집을 세워가게 하시옵소서.